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가더스쿨의 교장 정은상입니다. 비대면 강연, 회의, 코칭을 위한 Zoom이라는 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요즘 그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강연이 연기되거나 취소되고 상당히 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앞으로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더라도 점점 그 비대면 코칭, 강연, 회의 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Zoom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 겁니다. 이 Zoom이라는 앱은, Zoom이라는 서비스는 그동안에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수십 년 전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과 서로 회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비들을 수억, 수십억씩 들여가지고 모니터를 설치하고 또 통신 회선을, 전용선을 깔고 또 마이크를 설치하고 이렇게 해서 그 회의를 하고 그렇게 했었죠. 근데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있으면 전 세계 어디서나 회의에 참가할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 대상으로 강연도 할 수 있는 참 그런 엄청난 과학기술의 발달이 우리 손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걸 잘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8년 동안 320명을 1대1 또는 그룹으로 얼굴을 대하면서 이렇게 코칭을 했지만 앞으로는 이 비대면 코칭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제가 Zoom에 대해서 스터디하고 또 Zoom을 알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그렇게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Zoom은 유료 버전과 무료가 있는데 굳이 유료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Zoom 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1대1로는 제한이 없고요. 3명 이상일 때는 40분 제한이 있고 인원도 100명 이하로 이렇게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문제가 없는 이유가 회의를 주관하는 사람이 자기의 고유 Zoom 아이디를 공개를 하면 40분 정도 회의하고 잠깐 브레이크를 한 다음에 회의를 계속 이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참가자들은 누구나 다시 들어가기만 하면 누구든지 회의에 참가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Zoom 앱 사용과 컴퓨터 Zoom 앱 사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이든 컴퓨터든 Zoom 앱을 설치만 하면 일반 참가자들은 굳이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회의를 주관하는 사람만 회원가입을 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회의 참가하는 사람은 회의 주관자가 보내온 고유 아이디나 그렇지 않으면 카톡, 또 이메일, 또 문자 메시지, 밴드 등을 통해서 제공된 그 링크 주소에 클릭만 하면 바로 회의에 들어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회의 들어오시면 자기 얼굴을 보여줄 경우에는 비디오를 이렇게 활성화하고 또 얘기를 해야 될 경우에는 마이크를 켜기만 하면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에서는 회의 주관하는 사람이 컴퓨터든 스마트폰이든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회의 주관을 하려면은 회원가입이 또 아주 간단한 절차입니다. 이메일 주소를 먼저 넣으면 자기가 넣었던 이메일로 메일이 하나 날아옵니다. 줌에서 보낸 확인하기 위한 메일이죠. 거기에 활성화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넣으라고 나옵니다. 비밀번호는 보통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그 비밀번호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반드시 영문자에는 대문자가 한자 들어가야 됩니다. 대문자, 소문자가 반드시 한 자씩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코칭하면서 새롭게 또 이메일 주소를, 비밀번호를 또 만들면 여러분들 힘드시니까 기존에 사용하는 이메일 비밀번호에 첫 자만 대문자로 쓰시라고 제가 그렇게 권해드립니다. 컴퓨터와 이 스마트폰은 조금 사용 방법이 다른데요. 스마트폰은 앱을 깔면 그냥 사용이 가능하지만 컴퓨터에서는 Zoom US, 그러니까 zoom.us로 들어가셔가지고 먼저 만들어놨던 이메일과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그 화면에 제일 밑에 내려가면 클라이언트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모바일 앱이 아니고 웹 앱이겠죠. 웹 앱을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해서 설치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스마트폰에서 하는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노트북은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노트북으로 지금 줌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얼굴이 보이지만 이제 일반 데스크탑은 카메라가 없죠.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얼마 안 하니까요. 웹캠을 하나 사가지고 그 위에다가 다시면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의 차이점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요. 컴퓨터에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과 누군가 들어와서 같이 참여한 모든 내용들이 전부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녹화한 내용을 나중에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방송도 방송이 끝나면 제가 그 동영상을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서 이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무쪼록 줌을 잘 활용하셔서 요즘처럼 이 바이러스가 극성인 때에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얼마든지 저에게 문의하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이든 유튜브에 저의 그 연락처를 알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